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이일 해평. 소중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께. 요즘에 제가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많이 그리워하고 있어요. 집에 가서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만나지 못한 지가 정말 오랜만이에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건강하신가요? 할머니의 등은 아프지 않으신가요? 모든 것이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가족은 여기서도 잘 지내고 있고 모두 건강해요. 아빠는 싱가포르 출장에서 돌아왔고 등 통증 완화 오일을 할머니에게 가져왔어요. 할머니께서 조금이라도 편안하셨으면 좋겠어요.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저는 구 점을 받았고 엄마는 저에게 돼지를 기르기 위해 십만 동을 주셨어요. 그것 때문에 정말 행복해요. 저는 여전히 작년 추석 때를 기억하고 있어요. 집에 돌아와서 딜랑에서 사자 춤을 본 것을요. 그날 저희는 바람이 불어오는 마당에서 앉아서 할머니가 동화를 들려주는 것을 듣고 정말 좋았어요. 정말 잊지 못할 순간이에요. 이번 여름에 아빠와 엄마는 저를 손주님께 데려가기로 약속했어요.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빨리 다시 만날 수 있길 바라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정말 사랑해요. 당신의 서명. 부활자인 비유 황옥한.